방탄소년단의 뜻이 뭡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물론 뭐 팬들 이제 많고 이런 거 다 알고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담당이 또 있습니다.
네.
제요.
자동이죠?
네. 네, 방탄이란 게 뭔가를 막아낸다는
그렇죠.
어, 방탄.
이제 십 대, 이십 대의 편견과
어.
예.
억압을 막아내고 당당히 저희 음악과 가치를 지켜내겠다는 그런 심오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네. 아, 예. 오.
혹시 사장님이 방시혁 씨죠?
네, 방시혁.
네.
방실에서 이걸 뭐 약간 연관해가지고 방탄이라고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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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탄소년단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면 저희 프로그램 보신 적 있죠?
네.
네, 엄청 많이 봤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심판입니다.
네.
절대적으로 제 취향대로 갑니다.
아.
제가 싫어하는 이런 리액션이 나오면 바로 갑니다.
아, 왜 나 웃겨서 쏘는 건데?
톤 자체가 너무 무시한 톤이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방시혁 그 프로듀서가 만들었기 때문에 방자를 일부러 갖다 꼈나 해가지고.
처음 네. 들었을 때 혹시 방시혁 피디님이 탄생시킨 소년단 아니냐?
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요.
어.
어떤 이름들이 또 있었어요?
비키즈. 비키즈.
비키즈?
비키즈. 저희 저희 회사, 이름이 빅히트거든요.
회사
어, 빅히트.
아, 빅키즈.
아.
비키즈.
아.
영네이션.
영네이션. 야. 어?
듣다 보니 방탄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우리 이 각자 멤버들 이름도 상당히 특이해요. 지금
아,
V.
V.
어, V.
네.
이거 이거.
네, V 맞습니다.
아, 이, 이 뜻이에요?
네, V. V.
맞췄어요, 저.
랩몬스터, 네. 제이홉.
네.
뜻들이 다 무슨 뜻?
네, 저는 뭐 네.
랩 괴물이라는 뜻이죠.
제이홉은?
저는 꼭 제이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이제 팀에 희망이 되어라.
음. 어. 아, 호프.
슈가는 뭡니까, 슈가?
네. 제가 예전에 농구할 때 슈팅 가드.
아, 그러니까 농구했다면서요.
서장훈 씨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네. 완전 좋아했어요.
그래?
어디?
아니, 아니, 팀 정해지지 않지 않았나요?
아니, 슈가한테 줘야죠. 그걸 여기
아니, 그러니까 뭐 어차피 이제 아니, 가만 있어봐. 아, 팀이 안 정해졌어요.
그래요.
저 죄송한데요.
다 빼와.
빼보세요.
아, 그렇지. 아, 잘하시네. 이래야지. 아, 나야 농구 아저씨.
아, 있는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제가 잠깐 착각한 게 팀이 지금 아직 안 정해졌는데.
아, 너무하시네. 예. 아, 너무하십니다. 예. 아, 그럼 제가 일단 두 개 가지고 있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아니 기다려, 기다려 봐요.
예. 주머니에 넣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V는 무슨 뜻입니까? 그냥 승리의 V.
승리의
네, 정, 어, 일단 저도 이제 피디님이 지어주셨는데 저는 이제 후보군이 있었어요.
잘생겼다. 막히 너 여자한테 인기 많지.
네, 근데 저는 후보군이 이제 렉스, 이제 또 시스,
렉스. 렉스. 오. 시서, 시서, 시서.
렉스, 렉스 시스 개.
렉스 시서. 개 옛날에 렉스 있었잖아요, 걔.
그리고 V.
V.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걸 고르라 해서 V가 가장
이네.
어, 멋있어, 멋있어. 진은 왜 진이? 청바지 뭐.
저는 아, 저, 아, 제 본명이 김석진인데.
미안합니다.
네.
아, 저 아는 형 중에서 지석진 있거든요.
아, 알아요.
진이라고 부릅니다.
네, 굉장히 친구들이 저한테 많이 보내줍니다.
예. 아, 그래?
놀릴 때.
아니, 근데 이렇게 다 지어놓는데 지민 씨하고 정국 씨는 왜 이름이 이래요?
놀릴 때. 그래.
아, 사실 저도 후보군이 있었어요.
어.
베이비 G라는 이름을 주셔서 본명하겠습니다.
오, 그래?
해서.
아, 본명이에요?
예, 이거 본명이에요.
오, 이름이 예쁘네.
정국은?
저도 본명인데 또 예명이 있었어요.
아.
뭔데요?
시걸.
시걸. 시걸?
시걸은 뭐야?
오, 야, 이거 발음 잘해야 돼.
시걸 시걸.
아, 제가 부산 출신인데 갈매기가 영어로 이제 seagull이더라고요.
어. 아, 맞아.
아, 진짜야?
나 처음 알았네 그거.
나도. 삼십칠 년 만에 처음 알았어. 음. 갈매기가 seagull이요?
난 갈매기가 영어가 있는 줄 몰랐어.
야, 그럼 이제 갈매기 시장 와, seagull. 음에 seagull들이. 음에 seagull들. 뭐야, seagull. 예. seagull이었구만. 아, 이제 알았어. 아, 진짜 몰랐어. 나 정말이야.
아, 대박이다.
이 친구들이 진짜.
아니, 근데 시걸보다는 정국이 훨씬 낫네요.
정국.